안녕하세요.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원숭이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운세 올려드립니다. 네, 원숭이띠들이 거의 다 안 좋았잖아요. 음, 뭐 보통이거나 거의 안 좋았는데 어, 슬슬 운이 상승하는 것 같아요. 이 부동산 쪽으로 좀 애를 먹던 분들도 음, 약간 풀릴 운이 조금씩 보입니다. 네, 첫 번째, 이천사 년 갑신생 이십이 세 원숭이띠. 어, 오히려 이 원숭이띠 애들 중에서는 이십이 세 원숭이띠들이 제일 좋았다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분들은 음, 더 좋아집니다. 어, 상승세를 타고 있고요. 음, 어, 일단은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학업은 괜찮습니다. 내가 열심히만 하면은 학업 성취는 꼭 하실 수 있겠어요. 네, 사업운으로 보자면은 어, 이분들은 진짜 막말로 얘기해가지고 껌 하나 사다가 오백 원에 사다가 천 원에 팔아도 팔릴 정도로 사업운이 그렇게 좋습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한 얘기예요. 자, 직장운, 뭐 아르바이트나 직장이나 예, 괜찮고요. 어, 시기하는 사람들 좀 있을 거예요. 그냥 살짝 넘겨버리세요. 내가 너무 잘나서 <laughs> 시기하는 거니까 아, 내 탓을 하세요. 아, 너무 잘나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시기하네. 이렇게 내 탓을 하시면은 마음이 좀 편하실 겁니다. 연애운, 네, 연애운 좋죠. 너무 좋다 보니까 양다리 걸치는 사람들이 있을 법도 한데, 예, 그건 나중에 내년에 연애운이 안 좋기 때문에 둘 다 놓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한 사람만, 예. 자, 건강운 괜찮습니다. 건강운 좋아요. 너무 무리하지만 않으면은 뭐 진짜 어, 아주 좋습니다. 괜찮습니다. 네, 다음 천구백구십이 년 임신생 삼십사 세 원숭이띠. 음, 이분들은 마음적 고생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어, 뭐 일을 하더라도 일단은 마음이 불편해서 일도 잘 안 될 뿐더러 이렇게 마음적으로 좀 고생이 많았던 것 같은데, 네, 이분들 마음고생이 슬슬 풀리기 시작했습니다. 어, 하반기 뭐 추석 지나고 그러면은 점점 더 좋아질 것 같아요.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
사업운으로 보자면은, 어, 사업운, 어, 뭐, 뭐 날개를 달았다고나 할까? 어, 원래 이 상반기에는 그 주춤주춤하고 될 듯 될 듯 하다가 안 되고 막 그랬는데, 어, 하반기 들어서면서 하나하나, 어, 실 풀리듯이 풀리겠습니다. 여러분 열심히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직장운, 네, 직장운은 이제 이 구설수가 많아가지고 내가 일하는 데는 지, 지장이 없는데 그 구설로 인해 가지고, 어, 구설로 인해 가지고 조금, 어, 맘적, 심적, 어, 고통이 따를 것 같습니다. 그냥 잘 넘기시면은 괜찮습니다. 나중에는 다 좋아져요. 자, 연애운. 어, 이제 삼십사 세면 시집장가 가신 분들도 계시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요. 그렇지만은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남자든 여자든, 어, 상대방의 마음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이성으로 인해서 내 마음에 상처가 될 수 있다, 이렇게 나왔어요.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평균적으로 그렇다, 이 말씀입니다. 건강운 괜찮습니다. 건강운은 뭐 얘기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. 괜찮아요, 모든 게. 자, 다음 천구백팔십 년 경신생 사십육 세 원숭이띠. 네, 하반기에 뭐 뭘 해도 안 되는, 아, 그러한 해였죠. 아니, 상반기에. 음, 그 뭐야, 삼재가 아직 안 끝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네, 점차 풀립니다. 아, 원숭이띠들이 점차 기운이 좋아져요. 특히 경신생 분들, 사십육 세 분들, 어, 많이 좋아지니까, 어, 조금만 더 참으시고 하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네, 사업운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업운도 이제 열려 있어요. 자, 직장운, 네, 직장운. 근데 이제 직장은 좀 늦게 풀리는 것 같아요. 어, 약간의 그 이동수도 있는데 내가 좋은 데를 찾아가게 되는 게 아니라, 어, 이곳이 싫어서 억지로 이동하는 그런 이동수가 좀 보입니다. 네, 그냥, 음, 뭐 참을 만큼 참아서 안 되면은 뭐 가야죠. 어, 가야죠. 예, 그렇고요. 연애운.
어, 연애운, 일단은 연애운이 좋다 나쁘다 그게 거의 없어요. 일단은 가정에 충실하면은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예, 솔로인 분들은 어, 만약에 애인이 없다면은 조금 더 있다가 어, 이렇게 어, 애인을 구해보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건강운. 건강으로서는 조금 안 좋아 보입니다. 건강 안 좋아 보이는데 어, 뭐 여러 가지 원인이겠죠. 뭐 스트레스라든가 뭐 일도 제대로 안 되고 그러니까 뭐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, 또는 그런 걸로 인해서 더 많이 먹게 되고, 이런 것으로 인해서 건강이 조금 안 좋아질 수 있어요. 뭐 낙마수라든가 그런 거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어, 그렇게 신체적으로 조금 안 좋아 보입니다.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오십팔 세 원숭이. 아, 이분들 뭐 상반기에 고생 많이 하셨죠. 어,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때가 됐습니다. 이제 이분들은 주의할 점이, 어, 내가 돈을 아무리 벌어도 자꾸 새나갑니다. 돈이 새나가요. 어떻게 해서든 새나가요. 네, 그 새나가는 거, 어, 웬만하면, 어, 좀 절제를 해서 안 나가게 하시고, 앞으로는 운이 점점 좋아지니까 조금만 더 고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상반기에 힘들었던 분들, 음, 그 뭐 삼재 연속이 아닐까 이런 생각 많이 하셨을 겁니다. 어, 그리고 집으로, 어, 또는 부동산으로 이렇게 애먹던 분들, 어, 서서히 풀립니다. 자, 그 이제 어디까지 했지? 사업은 안 했지. 예, 사업운으로 보게 되면은 어, 사업은 점, 점점 풀리는데, 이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섣불리 하시다간 괜히 크게 당하던가 뭐 그럴 수가 있어요. 어, 사업하실 분들은, 어, 시작하실 분들은 아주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서 하나하나 따져서 이렇게 하시기 바라겠고요. 그리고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, 점점 좋아지니까 어, 조금만 더 열심히 하시면 어, 큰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직장운, 원숭이띠 분들 중에서 직장운이 제일 좋으신 분들 같아요. 음, 상반기에도 그렇게 직장으로서는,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직장운으로서는 아주 좋았던 분들이 많아요. 네, 앞으로도 하반기에도 괜찮습니다. 직장운 괜찮고 혹시라도 좋은 곳에서 이렇게 와라 하면은 어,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, 연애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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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 가정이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어, 돈이 좀 <laughs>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적당히, 어, 적당히 이렇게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내가 너무 빠져버리면, 이건 이제 남자나 여자나 똑같아요. 특히 여자분, 특히 여자분, 연애운, 연애운이 좋다 보니까 거기에 손실이 많아지고 또 이렇게 약간의 동정심이라든가 그런 게 발동을 해가지고 어, 안 나가도 될 돈이 나가게 되고 그렇습니다. 어, 이렇게 금전적으로는 어느 정도 좀 자중을 하셔야 돼요. 연애운 점점 좋아집니다. 건강운, 이제 이분들은 어, 이렇게 뭐 너무 열심히 하셨다고 할까요? 어, 그래가지고 스트레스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좋아지니까 스트레스 덜 받으시고요. 이렇게 뭐 소화기 계통이라든가 장 쪽으로 조금 음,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쨌든 어, 오십팔 세 원숭이띠 분들 금전 나가는 것만 조심하면은 다 괜찮아질 것 같아요. 자, 다음 천구백오십육 년 병신생 칠십 세 원숭이띠. 아, 원숭이띠들이 좀 칠십 세 분만이 아니라 다 안 좋았어요. 원숭이띠들이 다 안 좋았는데 이분들도 어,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 이렇게 봅니다. 상반기에. 아, 하반기가 들어서면서 지금 이 상태에서 더 나빠지는 분들도 계세요. 더 좋아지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이제 거의 뭐 절반 정도 좋아지고 절반 정도 나빠진다 이렇게 보이는데, 어, 그 나빠지는 분들 중에서 절반은, 어, 나빠지는 분들 중에서의 절반은 아, 나의 무능력이라고 할까? 내가 뭔가 해야 되는데도 안 하는, 어, 그걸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? 음, 어쨌든 내가 실천을 하고 내가 앞장서서 나가고 하면은 좋아지는데, 그런 게 부족해서 나빠지는 분들 있습니다. 그러니까 혹시라도 나빠지는 분들 어, 잘 생각해 보시겠, 보셔야 되겠어요. 어, 자, <clears throat> 사업은, 사업은 그렇게 뭐 아주 좋다고는 할 수가 없겠어요. 어, 사업은 그냥 지금 현재를 이어나가던가, 어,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아, 그리고 만약에 처리를 해야 될 것 같다 하면은 더 늦기 전에 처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직장운, 직장운은 뭐 그냥 평상시, 근데 구설이 좀 많아서 그런데 직장운 자체는 괜찮아요. 나쁘지 않고 그냥 보통이라 할 수 있는데 자꾸 구설이 들어오네. 어, 예. 그 구설은 혹시라도 내가 만들 수 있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말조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연애운, 어, 연애운 그냥 보통이라고 보면 돼요. 어, 보통, 어, 보통 이해가 될 수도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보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건강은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. 어, 지금 이분들이 건강이 많이 안 좋아요. 내가 현재 건강이 좋다고 이렇게 좀 자만하신다든가 그러신 분들 특히 조심하세요. 어, 건강은 안 좋습니다. 자, 천구백사십사 년 갑신생 팔십이 세 원숭이띠. 아, 이분들도 상반기에 많이 안 좋았죠? 음, 상반기에 많이 안 좋았는데 이 하반기 들어서면서 어, 지금을 좀 유지한다든가 아니면 많이 좋아진다든가 어, 그 정도로 보입니다. 이렇게 현재를 유지하신다면은 그분들은 조금 더 노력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그렇지만 대부분이 많이 좋아진다. 예, 사업은, 사업은 괜찮습니다. 어, 지금 이 나이 대, 이 나이쯤 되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쉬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이분들은 예, 계속 당분간은 계속 해도 될 것 같아요. 사업은 좋습니다.
직장운, 직장운은 많이 안 좋아요. 직장운은 많이 안 좋으니까 아, 더, 아우, 이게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, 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그냥 집에서 편히 쉬시는 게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연애운, 네, 연애운, 어, 연애운. 이 연애운이라는 게 참 어떻게 말하기가 그런데, 어, 그냥 집에서 어, 내 아내 또는 내 남편한테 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뭐든지 가야 오는 거고, 어, 그렇습니다. 내가, 내가 내 남편을 무시하고 내가 내 부인을 무시하는데 그 남편과 그 부인이 나를 존중하리라 생각은 안 하겠죠? 네, 일단 내가 먼저 내 남편과 내 아내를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연애운은 많이 좋아집니다. 자, 건강운. 건강은 좀 안 좋은 편이에요. 많이 안 좋은 편인데 이제 하반기가 들어서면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내 몸을 좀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원숭이띠 운세 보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